네, 저는 지금 대연지점 FP로 활동하고 있는 전명원입니다. 제가 여기 교육을 받게 된 처음 그 계기가 저희 아빠가 재작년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그때 엄마가 좀 우울증이 심하게 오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걱정이 돼서 회사에 자주 놀러 왔어요. 엄마 좀 챙겨드리려고 같이 밥 먹으러 가자 그러고, 그러면서 지점장님도 또 뵙고, 그러니까 엄마가 너 우리 이번에 recruiting 뭐 있는데 교육 좀 받으라고 그렇게 된 거였어요. 다른 거 장점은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옛날 상품을 잘 몰라요. 근데 저희 엄마는 그 역사 산 증인이 있기 때문에 옛날 상품을 물어보면 다 알고 계세요. 그럴 때 제가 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제가 초등학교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 우선 일반 직장에 다니면 매여 있어야 되잖아요. 그 시간 동안.
네.
그리고 뭐 휴가를 내는 것도 쉽지가 않고. 근데 FP잡은 제가 유도리 있게 시간 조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이 학교에 무슨 일이 있거나 그러면 제가 이런 스케줄을 조절해서 아이랑도 충분히 그 시간을 같이 보내줄 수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좀 여유가 있을 때에는 일을 좀 더 많이 늘려서 뭐 수입 창출을 더 많이 할 수도 있고, 그런 걸 제가 계획하기에 따라서 조정할 수 있으니까 제가 어떤 기업체의 CEO나 마찬가지인 입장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직업으로 선택을 하시기 전에 먼저 회사가 알려주는 어떤 이 교육 시스템 자체에 들어오셔서 교육을 잠깐 받아보시는 게 저는 이 잡을 안 하더라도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. 내가 만약에 주변에 아는 사람도 너무 없고 나는 뭐 일가 친척도 없다 그래도 상관없어요. 회사에서 고객 명단도 드릴 거고, 거기서 어떻게 해서 이 고객분들한테 너가 그 FP가 필요하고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접근부터 해서 하나하나 다 알려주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내가 차분하게 따라만 간다면은 절대 실패하실 직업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수입은 그냥 말 그대로 하기에 따라서 다르거든요. 내가 얼마만큼 뛰느냐에 따라서 그거는 수입으로 분명히 보상이 돼서 돌아오고, 회사에서는 노력하는 사람을 저버리지 않아요. 너무 이거를 내 직업으로 삼을 것인가 안 삼을 것인가를 고민하지 마시고, 우선 여자들이 집에 있거나 사회생활이 단절돼 있는 동안에는 우물안 개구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해주는 교육에 들어오셔서 동참을 해보시면 내가 미처 몰랐던 것들 충분히 배워가실 수 있고, 놓치고 살았던 것들을 다시 상기시킬 수도 있고, 저는 그냥 이 직업군을 선택하시기 전에 저희 회사에 오셔서 교육을 조금만 받아보시기를 말씀드리고 권하고 싶어요.